안녕, 어서 와. 중학생이 된 걸 축하해. 교복 멋지게 잘 어울리는데?
감사합니다.
안녕, 신입생이구나. 반가워.
안녕하세요.
학교가 처음이라서 많이 얼떨떨할 수도 있고 공부할 것도 많고 친구 관계도 걱정이겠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았으면 해.
중학교에서는 아주 신나고 재미있는 경험들을 할 수 있어. 정말 재밌겠지?
난 중학교에 와서 내 꿈을 찾았어. 부럽니? 야, 너도 할 수 있어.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고민하지 말고 뭐든지 도전해봐. 에이, 오케이. 오!
신입생 여러분, 행복한 두근거림으로 맞이하는 새 학교, 새 입학을 축하해요. 이 농구공처럼 통통 튀고 활기찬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.